오늘은 불갑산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안 내려가지고 아마 괜찮아요. 근데 어제 비가 내려가지고 어찔랑가 모르겠습니다. 영광에 있는 불갑산인데 꼭대기가 연실봉이라고. 다리 이쁘죠? 제가 지금 무릎 수술한 뒤로 오랜만에 산행을 해가지고 속도가 어찔랑가 모르겠습니다만 물소리 들리시고, 그래서 한번 쭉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싸그락 싸그락 걸어가 봐야죠. 했죠. 무리하면 안 되니까. 어? 수리 중, 이거 무슨 수리 한다냐, 그지? 옷이나 신발 털으라고 이렇게 해놨네. 요새는 어디로 가나 이런 거 잘 해놔요. 공기가 진짜 기가 막히다, 공기가. 우와, 공기 정말 좋다. 첫 가다 보면은 이렇게 작은 저수지가 나와요. 저수지가. 지금, 와, 물결이, 지금 시간이 정오거든요. 점심. 와, 근데 물결 색깔이 너무 이쁘네. 이런 그 길을 걷다 보면은 나는 이런 그 뭐 깔려있는 이런 집보다 그냥 맨 땅이 좋던데 너무 편리함을 주다 보니까 너무 이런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맨 흙에 걸어가는 느낌이 좋은데, 정오라서 시간이 조금 덥긴 더울 수도 있겠는데, 야, 정말 공기 좋네. 공기 좋아. 들어서자마자 공기 느낌이 틀려버리니 정말. 배움이 없는 자유는 언제나 위험하며 자유가 없는 배움은 언제나 헛된 일이다. 존 F 케네디. 야, 좋은 이야기야. 좋은 이야기. 저 앞에 두 사람 아저씨 또 지나가는데 저 아저씨 인터뷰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많이 본 사람들 같긴 하는데 다정스럽게 둘이 걸어가고 있네요. 야, 물 색깔 정말 좋네. 정말 좋아. 보면 와, 길이 어째 맨 흙이 안 나오고 다 계속 이게 깔려 있었다냐. 여러분들 어떤 길을 걷는 걸 좋아해요? 이런 깔린 것, 인위적으로 깔린 것보다 그냥 흙 그렇게 밟으면서 가는 게 좋지 않나요? 어? 어차피 등산 산행이라는 것이 편하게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흙 밟아가면서 이렇게 가는 것인데, 아주 아저씨들 뭔내 거리 빠른 거 잘 걷네. 나이 또래는 보니까 40대나 보이는데 뒷모습이. 제가 가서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로 산에 갔는가. 물 하나씩 들고 가는 것이 꼭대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보니까.
와, 물 색깔 죽여주네. 이게 정오 때 오니까 또 이런 걸 볼 수 있네요. 와, 보면 이걸 뭐라 가죠? 이렇게 햇빛에 딱 나타난 이 뭐라 가죠? 야, 반짝반짝, 금보다 더 반짝반짝. 눈이 부셔갖고 그냥 볼 수가 없네. 야, 우. 불갑산은 이렇게 야생화 생태공원으로서 상사화가 유명한 곳이죠. 상사화가 붉은 뭐 노랑 상사화, 제주 상사화, 위도 상사화, 분홍 상사화, 진노랑 상사화, 꽃무릇 뭐 이런 게 아주 그냥 유명한 곳이 불갑산이에요. 보면 9월 달에 상사 축제 하는데 관광객이 엄청나게 여기 와요. 저는 그때는 피합니다. 워낙 산이 많다 보니까. 보면은 이 주변이 전부 다 이 상사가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는 과정에. 상사꽃이 뭐냐? 꽃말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갑산 호랑이 폭포 동백골 불영대. 예. 이 불갑산은 뭐 길을 헤매고 뭐 그런 코스가 아니에요. 한 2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금방 갔다가 금방 옵니다. 보면은 이제 가볍게 뒷동네 산보다는 좀 멀지만은 운동하기에는 참 좋은데 혼자 다니기는 좀 어색하죠. 보면 이렇게 많은 돌들은 지금 무슨 소원을 들어달라고 지금 이렇게 쌓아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그래. 우리 하나님, 부처님, 석가모님, 다 이렇게 소원 들어주려면 얼마나 바쁘시겠냐 이 말이야. 이 많은 돌도 쌓아놓고. 나도 돌 안 얹어놓으면 내 소원도 들어주려나? 여러분들 소원 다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온 돌. 와, 진짜 길 이쁘지 않나요? 와, 이런 길. 나무 옆으로 쫙 있고 진짜 이런 오솔길 혼자 사색에 잠기면서 걸어가면 미쳐버리죠 진짜. 이야, 공기 좋고 봐봐요. 끝이 없는 이 길. 여기 오르막도 높지도 않아. 인생이 이렇게 오르막이 약간 있으면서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이 인생이 참맛이 나거든. 살맛이 나는 거야. 너무 우리 길이 평탄하면 인생이 재미가 없었는데 봐봐요. 살짝 오르막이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봐봐요.
나무 사이로 햇살이 비춰지는 이야, 이거 정말 이래서 산행을 하는구나. 근데 가고 싶어도 산행을 못했어요. 제가 무릎이 아파가지고. 근데 오늘 처음 걸어보는데 이렇게 좋은 시간에 날씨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와, 정말 봐봐, 햇살 나무 사이로 딱 들어온 이 햇살 내 가슴에 멈춰버리네. 무슨 꽂아버리는 것 같아. 오르막 올라갑니다. 야, 나무 진짜, 야, 나무 어떻게 이런 나무가 이렇게 멋있을까? 이 자연이 만들어준 나무. 상사 꽃무릇. 매년 8, 9월에 꽃이 피며 불갑산의 최대 자생 군락지를 이루고 있다. 야, 정말 이렇게 나무가, 흐흐. 이 자연이라는 건 정말 위대해요, 위대해. 보면 이렇게 나무를 크게 만들어주고, 제일 좋은 건 공기가 좋네. 아, 내 마음속에 있는 공기 때려서 좀 다 벗겨버리자. 보면은 오르막이 크지 않아요. 여기까지가 한 30분 40분 걸고 나면은 이제 오르막이 좀 커요. 이렇게 이제 바위들도 이제 이렇게 나타나고, 보면 여기 넘어가면 이제 급경사가 나타나요. 여기까지는 대충 걸을만 합니다. 일반 초보자들도 그냥 쉬엄쉬엄 걸어가면 됩니다. 근데 길이라는 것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돌도 있고 해야지 또 산행이 또 재미가 있고 즐거움이 있어요. 뭐 평탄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어. 평탄하면 길 자체가. 보면 이제 또 돌 길이네요. 보니까 이 소리가 들리세요? 새소리? 아, 새소리 정말 죽여주네. 소리가. 오, 야가 불갑산 호랑이 폭포. 남한 지역 한국 호랑이 가운데 유일하게 실체가 남아있는 호랑이는 이곳 불갑산에서 포획됐다. 아, 여기서 잡았네요. 1908년도 8년 2월에 농부에서 불갑산 호랑이를 잡았는데 암컷으로 길이가 160cm 달한다 그래요. 무게는 약 180kg. 그 당시 넌 50마지, 와, 비싸 주고 팔았네. 지금 50마지고도 지금 어마어마한데 일본인한테 팔아가지고 지금 현재 1909년도에 목포 유달초등학교 기증해갖고 100년 넘게 전시되고 있대요. 나 유달초등학교 가서 본 거 있어요. 야, 한게 남한 지역에서 불갑산에서 호랑이를 최초로 마지막 잡았다는 거, 마지막으로. 본 것도 아마 이거 마지막이지 않을까. 아, 호랑이 폭포. 아, 좋습니다. 좋아. 또 이런, 또 불갑산은 또 이렇게 또 있었네. 아, 연실봉 1.5km. 여기서부터 무진장 깔끔하집니다. 이제 난코스예요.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이마와 등에 땀방울이 어우 힘드네요. 운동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산행을. 여기서도 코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난코스인데 한번 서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뭐 여기 뛰어갔다 진짜 뛰었다 뛰어올 정도로 그 정도 체력이었는데, 한 몇 년 사이에 무릎도 안 좋고, 그랬더니 체력이 이렇게 바닥이 나버렸네요. 여기는 진짜 위험한 코스고 그 안전한 길로 선택하겠습니다. 위험한 길은 너무나 위험해요. 보면은, 오늘 설 명절 전날인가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은 얼마 없네요. 딱 한 사람 지금 만났습니다. 계속 이렇게 올라가요. 우와, 와, 안전한 길도 순 바위 덩어리구만. 우샤, 우샤, 우샤. 그 다음에 또 계단. 이것도 어렵습니다. 지금 갈 일이. 여러분들 건강하다고 자만하면 안 될 것 같아. 나이 젊었을 때 꾸준히 나이 먹고도 평생 그래 생활 운동이잖아요. 생활 스포츠, 생활체육이고 계속 좀 운동을 해야지. 보십시오. 바위틈을. 저도 건강을 젊을 때 건강하다고 뭐 너무 자만했던 게 이렇게 체력이 급소진되고 바닥나지 않았는가 엄청나게 반성을 해보고, 이번 2019년도, 2020년도 목표를 건강 체력 다지기로 1순위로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여기 올라오는데 이렇게 쩔쩔매다니, 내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네요. 이렇게 건강 관리를 안 했다는 것이. 이렇게 바위 뚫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힘들어. 보십시오. 이걸 뚫고 가야 된다고요. 험난하죠. 일단 촬영 여기까지 하고 좀 안전하면 또 촬영할게요. 건강, 젊을 때 건강 생각해서 운동 많이 합시다. 꾸준히. 진짜 경치 좋네요. 지금 저쪽으로는 함평입니다. 함평. 함평 쪽이고 이쪽은 광주 쪽으로 나오죠. 이쪽으로는. 정상까지 오지 않았는데, 와, 이렇게 여가 지금 옛날에 이게 지금 불갑산이 지리산 빨치산으로도 활동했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함평군을 걸쳐있고 장성이라든가 이렇게 걸쳐있고 강조 가깝다 보니까 빨치산 활동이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였던 곳입니다. 이쪽에. 와, 정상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좋네. 오, 저쪽 있죠? 저 올라가면 칠산바다 보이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불갑산 정상 이제 한 40m 남겨놓고 지금 쉬고 있는데, 저하고 오늘 산행을 같이 했으면 우리 존경하고 아름다운 두 선배님이 계시거든요. 한번 몇 가지 한번 물어보고 쉬었다가 또 정상까지 올라갈게요. 우리 대우리 형님, 아, 저 불갑산 몇 번 오셨어요?
올해 처음입니다.
아, 올해는 처음이시네. 날짜가 며칠 안 됐은 게.
아이고, 힘듭니다. 힘들어.
힘들다기 좀 하고 형님, 젊었을 때 올 때마다 불갑산 산행 올 때마다 느낀 점이 뭐예요? 이렇게 뭐 차이가 난다. 체력은 기본이겠지만.
나이 먹었다는 <laughs> 증거가 차이가 나는 거지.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이 마음만 앞서지 몸 안 따라주는 거지.
<laughs> 우리 그 대우리 형님은 사실 저 고양시에서 날다람쥐 그러니까 엄청 체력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 다음에 축구할 때 태동 세퍼 보면 얼마나 뛰어다니는가. 근데 지금 산에 오면서 역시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하면서, 근데 얼굴은 멀쩡해 형님.
50대 중반인데 나이를 못 속이지. 옛날로 따지면 할아버지인데 지금. 극노인이야, 옛날로 따지면.
네. 형님 이제 새해 들어서 저 가시그 불갑산 이제 다 오는데 올해 형님이 뭐 원하고자 하는 목표라든가 그 꿈이 뭐예요?
꿈은 아니 자식들 건강하고 나 건강하고 자식들 잘 되는 게 꿈이지 뭐.
네. 예.
다른 거 있겠어?
자식들 잘 돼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형님이나 나나 종일은 체력이 좋아. 맨날 운동하니까. <laughs> 나하고 형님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올해 목표를 저기 안 쉬고 올라갈 수 있도록 좀 목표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둘이 하지 말고 자네나 목표 세워. 나는 잘 하고 있으니까. 나는 잘 열심히 하고 있어. 물어봐. 운동 열심히 하는데 자네가 보니까
예, 예,
열심히 하지.
자네가 먼저 딸리고 막
헬스장에서 열심히 해.
예.
제일 젊은 친구가 제일 딸리는 것 같아.
우리 종일 형님은 수영장, 뭐 골프장, 산행 엄청 운동하고 계시는데 쉬질 않아요. 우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쉬고 계시거든요. 지금 땀도 안 나가지고 지금. 형님은 산에 오실 때마다 느끼시는 점이 있다면?
아이, 시골이야 뭐 늘 공기가 맑지만은 역시 숲이 우거진 산이 역시 시원하고 맑고 그리고 모든 이 산을 타면서 모든 것을 잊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아, 있을 수 있으니까.
스푼 아니야, 스푼.
오르면서 또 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고 너무 좋아.
형님은 이제 교직에 계시니까 아이들 볼 때 설레지만 또 산에 올 때 막 설레임 그런 거 없어요? 아이들 보는 것처럼?
여자 어떻게 꼬실까?
<laughs>
여자가 있을까 하고 있는데 없어. 지금 서운한 거지.
아, 근데 아니, 종일형은 산행할 때마다 얼굴 보면 즐거워하시더라고.
늘 설렘이 있죠.
이게 뭐랄까. 그 교직 있다 버려서인가 아이들 보는 것처럼 즐거워하는 이게 모습이 나타나는, 우리 형님 나하고는 대우님 힘들었고 막. 형님 올해 뭐 원하시고자 하는 꿈이 있고 뭐 바라시는 거 있으세요?
뭐 아까 친구 말대로 가족 모든 내 주위 모든 사람들 건강하고 잘 되길 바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더 전문성을 좀 더 키워야 되겠다. <laughs> 열심히 공부 좀 해야겠다.
예. 야, 눈에 공부하시잖아요, 형님.
아이고.
아, 우리 두 형님 아무튼 저 동생을 위해서 이렇게 산행해 주시고 올해 오는 꿈 이루시고, 우리 중요한 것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건강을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우리는 체력을 쌓고 해서 올해 정상 가서 또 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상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연실봉 516m. 와, 도착했습니다. 아니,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여기 진짜 뒷동산, 그 뭐라 가죠, 우리가 마실리 간다 하면 뭐 마실리 간다 하는 것처럼 뒷동산 마실리 뒷동산 오는 것처럼 그래 가까웠는데, 와, 힘드네요. 오늘은 진짜 체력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는 게 진짜 내 생활이 얼마나 나태하게 살고 있는가, 거칠게 살고 있는가 진짜 반성 엄청 많이 해봅니다. 요쪽은 광주 쪽이고요, 요쪽은 장성이고, 장성이 잘 안 보일 겁니다. 여기는 이제 서해바다, 날씨가 좋으면 서해바다까지 보여요. 칠산바다까지. 근데 지금 워낙 좀 안개 끼 있어가지고 안 보이네요. 아, 이쪽은 함평이 되겠습니다. 함평이. 와, 이렇게 경치 좋네. 그러니까 보면은요, 연실봉에서 바라본 관망도인데, 아, 산이 500m 밖에 안 되지만 이게 이제 골짜기 깊진 않지만 왜 이렇게 그 지리산, 빨치산들이 여기까지 활동을 했느냐. 일단은 그 강주하고 가까운 이점이 있고, 바로 내려오면 또 민가하고 가깝기 때문에 먹을 거 구하기가 쉬웠고요. 그 다음에는 이 장성, 함평, 고창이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좀 도망치기 쉽게 이야기하면 피해 다닐 곳이 여러 군에 인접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빨치산 활동이 많이 활동을 했다 그럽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영광 사람들은 쉽게 이야기하면 여기 그냥 밥 먹고 올라올 정도로 가까운 산인데 이제 체력이 떨어지면 저처럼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인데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오면서 이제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거 평소 운동 안 하면 아무리 가까운 산도 체력 딸려고 못 올라오겠구나. 다만 도시에 비해서 이렇게 가까운 건강을 생각해서 산을 오를 수 있는 산이 있다는 것은 엄청난 재산이고 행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가까운 재산을 놔두고 우리가 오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다 산 연실봉 올라와가지고 제 자신에게 엄청나게 반성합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체력이 제가 떨어질 줄은 몰랐어요. 아무리 이렇게 뭐 아파가지고 좀 운동을 게을리했다 치지만 우리 두 선배님보다 그냥 한참 뒤지하고 올라왔어요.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새해에 이제 내일부터 이제 설 명절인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젊었을 때 젊음을 상대로 있다고 해서 자만하지 말고 건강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평소에도 생활 운동을 해야 된다. 생활체육. 평소에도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운동을, 스포츠를, 체육을 즐기지 않는 사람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죠. 보면. 아무튼 이 연실봉 와가지고 느낀 거, 아, 진짜, 아니, 이건 뭐야? 1990년도. 이건 표지석. 이번에 아무튼 많이 느끼고요. 여러분들 내일부터 설 명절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유튜브 좋아요, 구독 뭐 그거 원하지 않는데 한 번씩 눌러주면 고맙긴 하더라고요. 해주시고. 그 정상이 높진 않아요. 이렇게 보니까. 예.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생각해서 산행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내려가면서 한번 찍어볼게요.